짠! 마법소녀 티나야. 파티 타임.
티나 대실패.
학살을 내줄게.
머리를
두 발!
미리컬 슈팅!
여기야! 너도 들어와 볼래?
쏘세요!
널 냉장고에 놔줄게.
놔줄게.
두 발! 여기 회피!
찌렁 학살!
마법의 학살은 계속될 거야. 여기야!
티나 대실패.
너도 들어와 볼래?
미리컬 슈팅!
너도 들어와 볼래? 아무도 난 못 이겨.
위에서 쏘세요!
조심해! 여기야! 마력 충전 완료! 마법의 힘으로 이동! 파티 타임!
티나 대실패.
나의 세계에 온 걸 환영하네. 아, 자네로군. 일단은 여기까지 온 걸 칭찬해주지. 솔직히 상상도 못했어. 자네 같은 결함품이 여기까지 올 줄이야.
그래, 나도 상상할 수 없었다. 하지만 나는 여기까지 왔어. 그리고 와버린 이상 너를 막지 않으면 안 된다.
<laughs> 암살자 주제에 나를 막겠다고. 자네에게 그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나? 누구도 과거로부터 도망칠 수 없지. 자네에게 나를 심판할 자격은 없어. 오히려 죄인인 자네는 나에게 심판을 받아야 하네.
언젠가 나는 심판을 받게 될지도 모르지. 하지만 너에겐 받지 않을 거다. 너에게는 나를 심판할 자격이 없어. 나와 같은 죄인이니까.
죄인? 진짜 죄인인 자네가 나를 죄인이라 부르는 건가? 이건 조금 불쾌하군. 좋아. 이 자리에서 자네를 심판해주지. 자, 심판자 앞에서 네 죄를 고해봐라.
파티 타임!
학살!
자, 화끈할 시간이야.
여기
가까이 오지 그래.
두 번! 파손 정도 심각. 전투 불능. 직전.
겨우 이 정도인가? 정말 약하기 짝이 없군. 자네가 본성을 해방한다면 모르겠지만 지금의 자네로선 내게 긁힌 상처조차 낼 수 없어. 돌아가서 자네들의 대장에게 전하게. 어서 검은 양 팀을 제거하라고 말이야. 그리고 화이트팽의 블랙박스를 어디에 숨겨놨는지도 알아내라고 전해주게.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힘으로라도 말하게 하겠어. 자네들을 끔찍한 방법으로 고문하고 제거하겠네. 조만간 자네들의 지휘본부를 직접 찾아가도록 하겠어. 그때까지 대답을 정하는 게 좋을 거야. 그럼 이만 돌아가 보게. 나는 바쁜 몸이야. 이제부터 신세계의 문을 열어야 하거든. 내가 여는 신세계의 문. 닫을 수 있다면 한번 닫아보게. 클로저조차 되지 못한 자네들에겐 무리겠지만. <laughs> 더는 자네에게 낭비할 시간이 없군.
마법의 힘, 정치.
마법의 총알 맛은 어땠어?
마법이 패배하다니.
마법의 힘으로 부활!